안녕 친구들. 오늘은 건강 관련 최신 소식으로 대중을 놀라게 한 가수 진해성 씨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진해성의 아버지가 병원에서 사망해 가족은 물론 팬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다. 이때 진해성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었다. 방송을 촬영하던 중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껴 급히 병원으로 이송됐다. 의사들은 과로와 더운 날씨로 인해 심한 피로감을 느꼈다고 진단했습니다. 다행히 건강에는 큰 위협이 되지 않았으며 의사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진해성의 아버지는 아들의 안 좋은 소식을 듣자마자 하동에서 서울로 올라오며 그동안 아들을 정성껏 보살폈다. 그의 진심 어린 마음과 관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진해성의 절친한 친구인 장민호가 깊은 걱정을 표하며 그를 보살피겠다고 자청해 많은 팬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었다. 한편 방송을 통해 진해성의 학교 생활에 대한 정보도 공유됐다. 그는 온화하고 다정한 학생으로 알려져 있었고 친구들과 선생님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는 모두의 마음에 좋은 인상을 남기며 팬들을 뿌듯하게 만들었다. 또한 진해성은 현재 사랑의 콜센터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그의 가창력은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했다. 현재 여자친구가 없음에도 진해성은 늘 팬들에게 훈훈함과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진해성의 무대는 팬들에게 늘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뿐만 아니라 힘을 주기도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팬들의 응원과 애정은 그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